안녕하세요. 뉴스카이학원 원장입니다. 이화외고 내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말씀드리면 이화외고 수학 내신의 특징, 수준, 준비사항, 가장 큰 특징은 어떤 게 있는지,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 뭔지, 뉴스카이에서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예상문제 집중풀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외고 수학 내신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 총점이 30점입니다. 기말고사도 그렇고요. 다른 학교하고 좀 다르죠. 다른 학교는 총점이 100점입니다만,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화외고 내신의 수준입니다. 평균 점수가 몇 점 되냐면 총 30점 중에 14점에서 16점 사이입니다. 그래서 100점 만점에 50점, 반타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화외고의 또 가장 큰 특징이 두터운 상위층, 두터운 하위층입니다. 중간층의 학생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을 많이 싫어하는 학생들도 꽤 많고요. 의외로 잘하는 학생들도 꽤 분포되어 있습니다. 네. 내신의 준비사항은 1학년 내신은 다 사실 똑같이 모든 수학이 그렇습니다. 개념 문제 풀어되어 있는데 이 중간고사 1학년 1학기 중간고사는 개념이 중등부 개념하고 워낙 많이 겹쳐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실제로 개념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문제풀이, 난이도 있는 문제풀이를 많이 해야 결국 점수가 나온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화외고 내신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학교 프린트입니다. 학교 프린트. 이 학교 프린트가 모의고사 기출모음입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생각보다 어렵고요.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EBS 올림포스 모의고사 기출모음집을 부교재로 선정하셨는데 이걸 학교 수업 시간엔 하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더라도 결국 요 올림포스에서 나오는 모의고사는 문제는 양도 적고 문제 문항도 적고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학교 프린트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걸 집중적으로 저희가 대비하고 있는데 매년 보면 작년도 재작년도 문제에서 한 10%씩 업그레이드해서 새로운 문제를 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재작년 문제를 미리 풀려주고 학생들하고 풀고 오답하고 있었습니다. 네. 내신 대비해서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역시 타임 어택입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시험 보고 와서 선생님 저 시간 부족해서 못 풀었어요. 이거 시간 안배를 못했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항상 시간에 관련되는 거, 시간 안배하는 게 실력만큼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뉴스카이에서 준비사항은 어떤 게 있느냐? 이화외고 기출문제 풀이를 다 했습니다. 분석까지 다 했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 유형 집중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프린트 작년, 재작년 거, 그 업그레이드 된 거, 그 업그레이드 된 거 10%만 나중에 하면 되겠죠. 그래서 프린트가 중요하니까 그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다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등원시 24문제 개인풀이 시간, 타임 어떻게 대한 걸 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등급 나누는 난이도 있는 문제를 집중 풀이하고 있습니다. 활용점점이라 그래서 요 난이도 있는 문제를 저희가 집중 풀이를 하고 있는데 그걸 제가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실제로 20문제 중에 15문제 이상을 물어보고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래야 실제로 그걸 집중적으로 해놔야 등급이 올라갈 수 있는, 등급이 좋은 등급을 맞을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하기 때문에 저희가 어려운 문제를 집중적으로 문제를 풀고 있고요. 네. 예상 문제 집중 풀이하고 있는데 그 이화외고 분석을 토대로 기출문제 분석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토대로 했고요. 테스트를 갖다가 저희가 그 집중 토대로 한 거를 기준으로 해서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많이 넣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학생들을 집중하고 지도를 하고 있는데 학생들마다 사실은 약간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 시간 안배가 안 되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문제를 풀었는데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럼 뒤에 쉬운 문제를 또 못 풉니다. 시간이 없어서. 시간 안배가 안 되는 친구들이요. 그 다음에 의외로 계산 실수가 잦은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도 케어해야 됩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1번 학생, 시간 안배가 안 되는 학생들은 빨리 풀라 그래야죠. 넘어가라 그래야죠. 두 번째, 계산 실수가 잦은 친구는 천천히 풀라 그래야죠. 천천히 풀고 푸는 것 중에 계산 틀린 게 있는가를 다시 확인하고 가라고 해야 되는 거죠. 전혀 상반된 교육 방식이죠. 그 다음에 멘탈이 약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멘탈이 약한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문제 한 문제가 나왔는데 어려운 문제가 두세 문제가 연달아 나오면 그 다음부터 또 머리가 하얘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수시 상담을 해서 그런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이요. 이런 학생들은 장기 프로젝트를 잡고 꾸준하게 문제풀이하고 수학이 어렵지 않다라는 걸 인식을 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게 하다가 보면 나중에 좋은 결과가 정말 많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